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원더굿 라이프의 행복 전도사 전창진입니다.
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에이엠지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이엠지 사십삼 지티가 일억 삼천칠백육십만 원짜리가 삼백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간다고 해요. 다음은 쭉 씨엘에스부터 지바겐까지 할인이 들어가는데요. 육백삼십만 원 할인이 들어갑니다. 지엘씨 육십삼 S쿠페 같은 경우는 천사백만 원 할인. 네, 이 뒷부분이 할인이에요. 다음 컴팩트 모델 A클래스, 에이이백이십, 에이이백디 등등의 모델은 백이십만 원부터 백오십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가고요. 씨엘에이 클래스도 백육십만 원 할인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 앞부분이 차량 가격이고요. 다음은 E클래스 한번 보겠습니다. E클래스는 차량 가격이 육천칠백부터 일억 팔백까지 형성이 돼 있어요. 근데 할인이 조금 안 들어가네요. bmw 오 시리즈 같은 경우는 팔백만 원까지도 할인이 들어가는데 우선 현재 E클래스는 약 이백만 원가량이 할인이에요. 다음 벤츠 S클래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 오팔공 같은 경우에는 팔백만 원이 할인이 들어가지만 이천이십일 년형이죠. 현재 재고는 있는 상태고 우선 에스 삼오공부터 에스 오팔공까지 삼백팔십에서 오백구십까지 할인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씨엘에스는 삼백만 원 할인이 들어간다고 해요. 이천이십일 년형이고요. 네, 다음은 에스유브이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유브이, 지엘씨, 지엘이, 지엘에스 모델은 각각 백구십부터 사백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이바흐 모델은 육백구십만 원이 할인이 들어간다고 해요. 네, 우선 폭스바겐부터 한번 살펴보실게요. 골프 같은 경우는 나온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판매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전 계약, 계약률도 굉장히 높고요. 우선 골프 이 점 영 티디아이 프레스티지 모델이 삼천팔백오십만 원, 실제 구입 가격은 삼천칠백사십사만 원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약 백만 원 정도가 할인이 들어가고요. 출고 기간이 육 개월 이상 걸린다고 해요. 사실 폭스바겐은 할인이 지금 많이 없는 편인데 제타도 한번 볼게요. 이십일 년형이고 프리미엄 등급은 단종이 돼서 현재 나오지 않는 상태고, 프레스티지 등급 삼천삼백삼십만 원짜리 차량이 삼천백십팔만 원 정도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폭스바겐 티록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 삼천이백구십구만 원짜리 차량이 삼천만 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프리미엄 차량 약 이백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서 삼천사백 정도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파사트도 마찬가지로 일, 이 개월 정도가 소요된다고 해요. 차량 가격은 각각 천삼백구십만 원, 사천구백구십만 원, 포매틱 프레스티지가 오천이백사십만 원의 금액을 책정하고 있는데 우선 할인율은 약 삼백만 원 정도가 되네요. 프레스티지 기준으로. 아테온 한번 볼게요. 이 점 영 프레스티지 모델 오천오백구십만 원짜리 차량이 오천사백삼십사만 원, 즉시 출고도 가능하고요. 예전에는 한 육백에서 칠백만 원 할인이 들어갔었는데 아테온 같은 경우가 지금 할인율이 굉장히 많이 적어졌습니다. 수입차가 대부분이 차량이 늦게 나오기 때문에 할인율이 조금 적네요.
폭스바겐은 정말 적은 편이고 지금 그나마 아우디가 할인율이 더 높은 편인 것 같습니다. 티구안 한번 보겠습니다. 프리미엄 모델 사천백사십만 원짜리 차량이 삼천구백팔십사만 원, 삼 개월 이상이 소요된다고 하고요. 각각 한 이백만 원 정도씩 할인이 들어가네요. 다음 모델 아우디 전기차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차량 금액이고 이게 할인율이에요. 네, 아우디 이트론 모델들 약 구천팔백만 원에서 일억 이천만 원 정도의 가격을 형성을 하고 있는데요. 천이백에서 천육백만 원 정도까지 할인이 들어가서 이 금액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아우디 에이 세븐 볼게요. 아우디 에이 세븐은 구천만 원대의 금액을 형성을 하고 있는데 약 이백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네요. 그래서 차량 구입 가격은 팔천팔백에서 구천칠백 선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우디 에이 세븐이었고요. 다음 아우디 에이 팔 한번 볼게요. 아우디 에이 팔은 약 십삼 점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의 할인율을 형성을 하고 있는데요. 우선 아우디 파이낸스를 사용하면은 이렇게 할인율이 더 높다고 합니다. 금리도 에이 팔 같은 경우는 금리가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아우디 파이낸스 할인 금액이고 현금 할인 금액 약 천칠백에서 이천이백만 원을 할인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차량 구입 가격은 이 금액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아우디 에이 식스 한번 보겠습니다. 아우디 에이 식스 칠천오백에서 칠천육백만 원대의 가격을 형성을 하고 있는데 우선 할인 금액은 사백십만 원 정도가 할인이 들어가고 차량 구입 금액은 칠천백만 원에서 칠천이백만 원 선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우디 큐 파이브 같은 경우는 할인이 굉장히 적은데요. 우선 차량 가격은 육천오백에서 칠천사백만 원 정도의 차량 가격이 책정이 되어 있고, 네, 할인이 몇십만 원대예요. 정말 최장 할인이 들어가 봤자 한 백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고요. 우선 육천사백에서 칠천삼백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아우디 큐 세븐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우디 큐 세븐 약 구천사백만 원에서 일억 천삼백만 원까지의 가격이 책정이 되어 있는데요. 우선 할인율은 이백팔십에서 삼백삼십만 원 정도의 할인이 책정되어 있고 우선 차량 구입 금액은 네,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아우디 큐 팔 한번 볼게요. 아우디 큐 팔, 네, 구천칠백에서 일억 천칠백만 원의 가격이 책정이 되어 있고 할인 금액은 약 이백만 원, 그래서 이 가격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고성능 모델 에스 포부터 에스 팔까지 이렇게 있는데요. 우선 차량 가격은 팔천에서 이억까지의 금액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고성능 모델이고요. 할인 금액은 이백부터 육백까지, 그래서 칠천칠백부터 일억 구천구백만 원까지 금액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삼이공 아이 M스포츠 패키지입니다. 오천사백삼십만 원짜리 차량이 칠백칠십만 원 할인이 들어간다고 해요. 그래서 사천육백칠십오만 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우디 에이 식스 사오 티에프에스아이 꽈트로 프리미엄 모델 칠천육백이십칠만 원짜리가 약 육백만 원 정도 할인을 해서 칠천오십만 원 정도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디에스 오토모빌의 디에스 쓰리 크로스백이란 차량인데요. 차량 가격은 삼천구백팔십만 원인데 무려 팔백만 원 할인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십 퍼센트가 넘는 할인 금액인데 그래서 차량 구입 금액은 삼천백팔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bmw 오이공 아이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은 사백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간다고 해요. 육천칠십만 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오삼공 아이 럭셔리, 이 모델은 팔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서 육천사백이십만 원 정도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다음 bmw 엑스쓰리, 엑스포, M 컴페티션들이 천오백오십만 원씩이나 할인을 한다고 합니다. 전달까지는 거의 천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는데 와, 이번 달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엑스쓰리, 엑스포, M 모델들은 천오백오십만 원 할인. 지프의 그랜드 체로키, 이 모델도 수리비가 만만치 않게 비싼 모델 중에 하나예요. 근데 할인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천백팔십만 원 할인. 와, 이렇게 큰 차가 할인율이 굉장히 높네요. 실구입 금액은 현금가로 구입하셔도 오천백십만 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트로엥 모델, 네, 사천칠십오만 원짜리 모델이 육백이십만 원 할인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입 금액은 삼천사백오십오만 원이고요. 다음은 bmw 이십 아이 엑스드라이브 M 스포츠 모델인데 육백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서 사천팔백이십만 원이 구입 금액입니다. 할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네요. 오늘은 쉐보레 프로모션 여러분께 공개하겠습니다. 우선 쉐보레 스파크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어, 기본 조건 일단 없음, 재고 조건도 없네요. 쉐보레 트랙스를 한번 볼게요. 기본 할인 없음, 재고 조건 없음. 이천이십이 년 이월입니다. 기본 조건 없음, 재고 조건 없음. 그러면은 도대체 뭐가 있다는 거죠? 다 없는데, 우선은 말리부 같은 경우는 백오십만 원이 할인입니다. 근데 이번에 이거보다 훨씬 많은 할인이 나왔어요. 쉐보레 선구매 판매, 쉐보레 말리부 타호 이천이십이 년식 말리부는 출고가 된 상태고요. 현재 말리부는 아홉 대가 있습니다. 우선 프리미어 등급, 앞좌석 통풍이나 앞뒷좌석 열선 시트, 그리고 뭐 내비게이션, 보스 서라운드 시스템, 이런 웬만한 옵션들이 다 들어간 상품이에요. 근데 이번에 아홉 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간 상품은 이월 이십오일 날 나온다고 하는데요. 면세가를 포함해서 할인이 이십 퍼센트까지도 올라간다고 합니다. 우선 르노 삼성 대리점 할인 프로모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큐엠식스 차종이에요. 솔직히 르노 삼성에서는 큐엠식스, 엑스엠쓰리 정도만 보면 됩니다. 우선 에스엠식스 같은 경우는 판매량이 굉장히 적죠. 그리고 르노 마스터 이런 것도 매니아층이 아니면은 거의 구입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큐엠식스 할인을 한번 보면은 할인이 없죠, 거의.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삼십일일까지의 입고된 전시차만 삼십만 원 할인이 되고요. 재구매 고객들은 또 할인이 되는데 기본 조건은 뭐 외국인이 아닌 이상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구입을 하면은 옵션 플러스 보증 연장 플러스 용품 이걸 다 지원을 해서 가솔린은 백만 원, 엘피이는 이십만 원, 알이 시그니처부터 가솔린은 백오십만 원, 엘피이 모델은 오십만 원 어치 용품 지원이 된다고 해요. 면세가를 포함해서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도 할인을 받아옵니다. 근데 이 엘피이 모델도 똑같이 할인을 받아요. 아까 오십만 원어치 용품 지원이라고 했잖아요. 이 차량은 할인을 대량으로 구입해서 많이 받아옵니다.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큐엠식스 또는 많은 할인 상품에 대해서 네, 상담을 도와드리고요. 사실 제 영상은 백 퍼센트 광고가 맞아요. 하지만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뿐만이 아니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분들까지도 조금이라도 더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도록 제가 영상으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대리점 가서도 웬만하면은 저는 꼭 비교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야 저희가 조금 더 저렴한 거를 네, 아니까 현명한 방법으로 차량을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사실 저에게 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